有打火机。
哈哈哈，好的，个端午安康啊！
<laughs> 端午安康。
扫描屏幕上方二维码，保存。
出来了。찍었어요.
中国第一次拍一下，哎呀，大连的
아니거든? 有没有你要给我做的那个料啊？
那边不看了。
저희는 보통 버섯이나 야채는 엄마 아빠, 엄마 아빠만, 엄마 아빠만. 여보 얼굴만 해. 엄청 커. <laughs>
我要抱着你。
直接带上呢。
能。
啊，这个最细的这个，哦哦哦，五彩绳吗？
哦对，嗯，
啊，它이뻐。啊，不一样啊。
啊，你看那边呢？
啊，这个或者是这个，老公觉得呢？哪个更好看？这个亮一点，这个深一点，这个吧，老公。
他这不穿的就久了。
明天见呢。
주세요. 얼른 주세요.
先放这儿， <laughs> 先借你绑一会儿，一会儿，嗯，嗯，先借 你绑一会儿，还 不行？
이거 <laughs> 아니야. 아, 이거 잘라야 돼. 너무 길어서 잘라서 해랑 나랑 하나씩. 꼭 빨간 실 이런 거 같다.
先借你绑一会儿啊，不紧吧？
아, 行。不紧。我丢了怎么办？
丢了以后揍。
好吧。 어떻습니까?
要不然我也买一条。
过几天就得扔了。
有打火机吗？家里？
哎呦，打火机。
哈哈哈，好的，个娘。
<laughs> 여러분 이거는 하고 있다가 단오절까지 하고 있다가 단오절 지나서 비가 오면은 그 물 웅덩이에다가 버려야 돼요.
哦对，好看姐。
그러면은 이제 1년에 그런 액운들이 다 그거랑 씻겨 나간다 이런 뜻이랍니다.
怎么感觉手上那么空呢？
콩라이까?
哎呦，你呢？
<laughs> 粽子，能看得着吗？
端午节，端午节，
端午节。哦， <laughs> 哦，端午安康。
端午安康啊！这个以后放冰箱里凉一凉，我喜欢吃凉的啊。
어. 아, 是吗? 나는 싫어. 나 안 먹을래. 난 그냥 一口.
一口就一口就行，以后我先放冰箱里啊。
그래. 그래. 黄色가 좋아. 응, 이게 좋아. 우리 쫑즈쟁이가 쫑즈를 먹습니다.
粽子你아니고 一个中国节日经济。
그럼 무슨 쟁이고? 这个绳子系得挺紧紧的。
嗯，要不然不就打开了吗？
안 됐지.
这个说是黄米的粽子，会好吃吗？
에, 더 싫어.
会好吃吗？黄米的粽子，我还是喜欢吃大米的一个牛，小米的这个是，嗯，这尝一小口还不得，一小口，一小口，嗯，有点甜，一小口还不得，一小口，就这个，一小口还不得。
오. 그럼 먹지 마라. 아, 싫어. 달아, 달아. 달지? 아, 싫어.
我还喜欢吃大米的，喜欢吃糯米的。
맛없어. 잘 먹네, 해? 응? 잘 먹어?
我真正，嗯，中国人的节要吃的东西，懂吧？
응. 해가 쫑즈 삶는 냄새가 집에 퍼지니까 그제서야 단오절 같다고. 했어.
嗯，
샤겨 했어. 출단이 자고 있는데 해가 밟았어요. 그리고 지금 사과하는 중.
<laughs> 몰라겠어, 괜찮아。
띵띵띵띵띵. 어야, 오늘 목욕했다고 아주 당당하셔. <laughs> 귀여워.
吓一跳了，小在那睡觉的。
귀여워. 이거 얼도.
哎呀，
수제비 얼도. 저희 놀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最后，
오늘 어린이날이에요.
儿童节，中国的儿童节。
알통지. 예쁘다.
个 케이크，아니요, 케이크有一个
응, 그리고 이거는 응. 이상해?
苦死了，媳妇儿。
어, 구슬러야. 커피 맛있다. 이상해.
和我想的都一样喝，
아보카도 커피 이상해.
这比克了。嗯。
<laughs>
哦，这个解压的那个玩具是吧？
아, 우와! 여보, 치단이야.
그치？
어. 다시, 오, 여보, 이거 더 좋아. 여보, 이거.
이거胡萝卜，媳妇儿最不喜欢的。
너무 좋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쟤야. 너무 좋아.
어,
왜? 망가뜨렸어?
원래
어떻게 했어?
모릅니다.
아, 这本来这样了。我刚 才看的时候。
어, 진짜로? 아, 别念了，别念了。
어, 여보, 근데 느낌 너무 좋아. 아, 이거 망고.
아, 芒果。
아니, 망고도 그냥이다.
그래.
후로보가 짱이다. 이.
그래.
여러분, 저희 여기 지금 인생 네컷 이런 거 있길래 찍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요런 거. 따도티에라고 하네요, 중국에서는. 이렇게 있길래.
本身道具，你家道具不了喝。
따지 안 할래. 따지 안 할래.
나 가방 있는데?
가방 괜찮아? 쓰레기를 이렇게.
다 그냥
카끄냐.
经典的漫画的IP 合影的，就그냥 이거
이거? 어. 아니. 아니. 싫어. 어, 쓰꾼 거. 아, 빠꾼 거.
八宫格이거든요。
<laughs>
扫描屏幕上方二 维码，保存电子版照片。
어, 출발라. 아, 우와. 儿童节快乐.
儿童节的 사진，
<laughs> 사진 찍었어요.
中国第一次拍一次。아니야，大连的时候那个中亚大道拍过一次姐。
아니거든?
<laughs> 一个吧，一个吧，一个吧。你这样，
네, 새로운 옷을 하나 샀고요. 뒤에는 이렇게도 <laughs> 새 옷 사서 여기로 내려가야 된다. 해는 기분이 좋아졌어요.
别走，别走。
아, 화로환자.
这现在买点火锅料，火锅需要吃的这个材料。
火锅料. 火锅 먹자, 火锅 먹자.
那边不看了，
那边也看。
别看啊。
啊，那边。
좋네。
좋지.
又一个吧，一个吧。
오, 시안이라서 이런 것도 파나 봐요. 뿅뿅면. 헉, 신기하네.
试试呗，如果好吃的话，买这样的也行啊。
是吧？
就像这个面拿过来，然后放料子，菌菇大全。
哦，菌菇大全，13块9。
嗯，金针菇的那个金针菇，这个啊，虫花草。
哦，金针菇
哇，
이거도.
这边有鲜花吗？问一下。
피곤하다. 집에 가자. 피조쟁이. 우수还出了黑皮？
黑皮呢？
우롱인데? 아, 아니다. 우수.
不是黑皮。
어. <laughs> 콜리야. 어, 엄마한테. 콜리 엄마한테. 어린이날도 어린이가 보내는 거지. 어른이 보내려니까 아주 그냥 피곤하네. 우리 똥강아지는 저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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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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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응. 자? 코리 한숨 자? 해는 지금 게임을 하고 있고 저희 한 1시간 정도 쉬었다가 훠궈를 먹겠습니다. 오늘의 저녁 훠궈, 두부, 푸주, 두부, 버섯들, 이거 콴썰, 이거 동하오, 그리고 소고기, 샤화 끝! 훠궈 먹을 때 무조건 이렇게 창문 열고 먹어야 돼요. 그리고 모든 방의 문은 닫아줘야 합니다. 안 그럼 냄새가 다 배기 때문이죠. 우수 비디오 우수 우수. 이렇게 저희는 보통 버섯이나 야채나 이런 거는 안 매운 거에 넣어 먹고 고기랑 당면 이런 거는 매운 거에 넣어 먹는 거 좋아해요. <laughs> 나는 색깔만 비슷한 보리차. 해는 진짜 맥주. 색깔이가 이쁘다잉.
嗯，颜色差不多那媳妇儿。
어, 颜色差不多네.
啊，我再拿个碗放菜吧，媳妇儿。
어, 맞아, 맞아.
菜
와, 끓는다, 끓는다. <laughs> 행복해.
来，儿童节快乐，媳妇儿！
짠! 儿童节快乐！제발, 제발, 제발.
儿童节快乐！
아,
항암이나 투석 때문에 통원 치료하시는 분들 위해서
뜨겁지, 뜨겁지. 원래 앙샤봐.
야, VIP 병동 소익으로 키다리 아저씨도 하고 쉼터가 가능해?
오, 너무 맛있어.
시장에 보자 쉼터.
순간적으로 목소리가 커졌어요.
这个直接放进去，放不辣的哈，
辣的辣的。
아니,
辣的呀。
어.
네가 제일 잘 알아, 그 환자분에 대해서.
오, 绝了. 복숭아다 찌개다, 복숭아다 찌개. 아, 꼭 한 입 먹을래?
嗯嗯，그치.
배부르지 너?
맞아, 맞아, 맞아.
그래도 한 입 먹어야지.
咱一起，嗯，我们
맛있지? 어. 응. 얼른 내놓을래?
다음 거.
응. 아!
<laughs>
六一快乐！
六一快乐！
啊，儿童节快乐！
儿童节
응. 어? 어디 갔어? 리면더? 왜 이렇게 가벼워? 이거야? 어제 사온 이 두 가지 면의 키트, 밀키트들을 먹어보겠습니다. 주방을 청소하러 왔기 때문에 사람들은 나가줘야 합니다. 들단아, 들단아, 에이 이뻐, 에이 이뻐 내 강아지. 콜리도, <laughs> 강아지도, 똥강아지도, 찐마이도. 커피, 커피. 生叶风味儿，来个生叶风味儿的咖啡叶。
我也吃那个。
청이코? 그래. 아, 그리고 이거 코코넛. 코코넛. 럭킨에서 파는 성의风味 이거랑 여기 코코넛 주스를 넣으면. 왜 웃어?
也在那老那哈哈介绍，一边录一边在那个什么，弄三来口揍啊！
어. 왜? 나쁘다. 를 이제 넣어주면 끝. 집 주변에 럭킨커피가 없어가지고 제가 연구한 방법이에요. 완전 그냥 맛이 똑같아요. 여보 한 입 마셔.
没记没关系。 <laughs> 我过来不想信你了， <laughs> 成功了。
여보, 여보. 어때? 어때? 완전 그냥 성의 나티지.
哦哦，
<laughs> 이거 진짜. 아. 다음은 코타이면, 뿅뿅면을. 너무 신기해요. 종이 같아요. 종이. 이런 게. 면 맞아? 신기하다. 煮几分钟？
大火煮1分钟，
그렇게 빨리?
以后小火煮3分钟。
면이 되긴 되네. 我以为纸。
그치？
빵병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짜팅반 뿅뿅면이다. 짜팅반 뿅뿅면. 창에더 베트남 국수. 베트남 쌀국수. 나 筷子了. 나는 이거 코타면 큰양이야. 역시 델리 가서 먹어야 돼. 여보 먹어봐. 여러분, 저희 JJ 오늘 이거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이거 갈아주려고요. 2개월에 한 번씩 갈아주면 된다 그래서 저희가 4월에 샀으니까 6월이니까 한번 갈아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아주 굉장히 더럽죠잉? 야를 이래 떼주고요. 그리고 어? 아, 이렇게 다시 깔끔한 게 됐고, 이것도 가를까 말까? 엄청 더럽다잉. 내가 할시요. 是吧?
嗯，还行。
응.
啊啊
완전 깨끗해졌다. 그게 일단 잘 안 됐구만.
어, 이제 됐다.
이제 됐어?
아니, 等一下哈。
안 되는디? 오, 됐다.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잖아. 이거 읽어봤어? 오, 됐다. 아, 기분이 좋아.
됐다, 됐다, 됐다. 这把对劲儿了，姐。
이거는 어디지, 근데?
现在就对劲儿了。
아, 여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라콩 잘해.
找着了，姐。
오.
어떡해?
됐다. 끝. 주제 청소 끝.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진짜. 왜 이럴까? 你好，追蜜。刚才一直过来吭哧吭哧。 집으로 가라고, 집으로. 아휴. 엄마, 아빠, 엄마, 아빠만? 엄마, 아빠만 강아지들은 좀.
哎不， 你在我这边拍吧，你过来我这边拍。
안 하는디?
哦，怎么回事啊？怎么不回来了呢？
<laughs> 여보, 귀여워.
也呢，也呢。
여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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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기.
아니야.
아니야, 안 해.
내가
뜨거워. 안 해. 순두부찌개. 비빔냉면. 헉, 비빔냉면도 냄새 너무 좋다. 와, 족발이다.
어, 왔어, 왔어, 왔어.
왔다, 왔다. 감사합니다.
응.
우와, 대박이다.
어, 좋아.
헉, 맛있겠다. 여보가 좋아하는.
어, 김, 김, 상추.
아니, 깻잎이랑 상추.
어, 전에?
크다. 짱 크다.
응,
헉, 여보 얼굴만 해. 엄청 커. <laughs> 이렇게. 따라해, 따라해.
그래.
고추 하나 넣어.
그치.
응, 고추 매워도 넣어야 돼. 응, 이렇게.
그냥 이렇게 먹어.
싸서 먹어.
아, 김치, 김치.
김치 안 넣어, 김치 안 넣어.
왜 안 넣어?
안 넣어, 안 넣어. 나는 넣는 거 그냥. 맛있어? 아, 막국수가 없지만 비빔냉면으로 대신합니다.
尝尝啊。
응, 진짜 맛있어. 노래 부르러 왔어요, 저희. 근데 커피를 한 잔 먹을 건데 루이킹을 먹겠습니다.
要喝啥？媳妇想喝哪个？
루이킹을. 나는 还行，
我自己能吸口。
还行。啊，这个角度， 오늘 별로 안 멋있어요.
이거랑 스폰지밥이랑 뚱이다, 뚱이.
소가
수걸. 귀여워. 뚱이, 뚱이.
弄个给你，弄个给你，你装进去吗？
얘네 일 잘한다, 진짜. 좋아. 좋아, 좋아. 귀여워.
谢谢。
어.
呀，
귀엽다.
这边一点。
요런.
啊，这边还有拍照的，媳妇儿。
팔자가 또 있네. 우와, 여기도 이뻐 보인다.
嗯，
这个，这个。
哦，哪个？
这个吧。
这个。
아.
啊，没啥味儿。
깨끗해, 너.
我怕来不及，我要抱着你，直到感觉你的皱纹有了岁月的痕迹。
我怕来不及，我要抱着你。这已经开始了。
唱了以后，为了秀我姐给我点了以后，是我自己想的太多，还是你也在闪躲？却让视线开始闪烁。说爱你的时候，呼吸难过，心不停的颤抖。
앞머리 다, 头发도 재밌게 놀다.
乱七八糟， 我来看不见，我来看不见。
아우, 진짜 런치바다이다. 우리 나가자. 여기 너무 덥습니다.
啊，너무 더워，너무 더워。
여기 너무 덥습니다. <laughs> 오늘 족발도 먹어놓고.
一直跟着我，
应该是吃了족발以后上瘾了。
有点腻了吧？
胃口了。
有胃口了姐。
有胃口了。
为啥啊？不喝水，漱口水。
수컷이 안 먹는다 얘네. 어떡하냐. 그래도 먹어야지. 아이고 맛있게도 먹네 우리 둘다니. 코리는 침이 떨어졌어요. 강아지도 좀 같이 먹자. 강아지도 좀 같이 먹자. 그치? 아빠야.
儿子，
<laughs> 또 시작이 또. <laughs> 왜 콜리만. <laughs> 진짜
嗯嗯嗯。
귀여워 내 새끼. 小蛋蛋大콜리, 小蛋蛋大콜리. 这张海。